항상 중도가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바쁜 것도 좋지 않은데 너무 한가로운 것도 좋지 않다고 생각해요. 회사 다닐 때는 항상 너무 바쁘니까 한가로운 것만 생각하면서 달려왔었는데 막상 그 상황이 나한테 눈앞에 다가오니까 너무 괴로웠던 것 같아요. 죽을 때까지 이 업을 갖고 가시기로 마음을 먹으셨다면 이게 습관을 어떻게 붙이는지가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 습관을 붙인다는 거는 무의식적에서도 할 수 있는 방향으로 습관을 들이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렇게 수정을 해나가면 될 것 같고, 저도 사실 고민이 생겼거든요.
그렇죠.
요새는 입찰에 대해서.
아, 입찰에 대해서.
네, 최근에 받았던 물건의 잔금을 낼 건데 또 해야 되나 이 생각이 요새 좀 들어요. 이번에 대출 받으면서 스트레스도 되게 있었거든요. 대출 알아볼 때 내가 좀 부탁을 해야 되잖아요. 이렇게 좀 사정을 해야 돼. 뭐 자존심이 상하는 경우도 당연히 생기고 이게 좀 하기 싫잖아요. 그럼 또 자꾸 핑계를 대는 거예요. 해야 되는 이유가 있는 건가? 굳이 집이 한 채가 더 는다고 하더라도 생활이 크게 달라지는 부분이 그 부분은 좀 덜한데 관리하는 게 하나 더 생기면 부담스럽다는 생각도 들잖아요.
그러니까요.
그 안에서 저도 분명히 딜레마가 좀 있어요. 선생님도 힘든 부분이 있겠지만 어쩌면 선생님이 한 몇 년 지나면 저 정도 집 채수를 향해서 달려가시는 거잖아요. 그럼 그때 돼서도 또 아, 이거 어차피 이거 지금 한 월세 1,000만 원 받는데 한 채 더 한다고 50만 원 받자고 이것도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쵸.
별로 차이가 없잖아요, 어차피. 저도 고민을 좀 하고 있어요. 근데 그게 과연 내 자신이 나약해서 그런 건가? 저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선생님이 또 그거 말고도 되게 다양하게 접근하는 일들이 많으시잖아요. 책도 쓰셔야 되고 교육도 하셔야 되고 그러니까.
아, 뭐 그런 생각도 좀 들어요. 경매만 하고 있다 그러면 그런 생각을 좀 덜 할 수도 있는데 책을 쓰고 싶다는 욕구가 항상 있어요.
그렇죠.
그게 좀 뒷전으로 밀리게 되는 거예요. 왜냐면 얘는 정해진 것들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냥 나 혼자 쓰겠다고 하는 부분인데, 뭐 예를 들어 영상 찍는 거 같은 경우는 선생님 명도 하셨는데 저는 이왕이면 최대한 빨리 오는 게 좋잖아요. 그러면 책 쓰기가 밀리는 거죠. 그리고 수업도 제가 교육비를 받고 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것도 정해진 날짜마다 해야 되는 거. 그럼 당연히 책은 그거보다는 밀리는 것 같아. 그리고 영상도 제 나름대로 매일 올린다는 것 때문에 편집하고 찍는 것도 선순위가 좀 되는 거죠.
네, 맞아요.
<laughs> 그 책에 대해서 자꾸 뒤로 밀리니까 아, 난 책을 써야 되는데, 네, 제가 맨날 작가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내 앞뒤가 안 맞을 수도 있는데 저 안에 또 모순이 생기는 거죠. 그러면 좀 마음이 계속 불편해지는 거예요. 아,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건 이건데 자꾸 벌려놓은 것들이 <laughs> 좀 많아지니까.
저번에 선생님 뵀을 때 제가 그랬잖아요. 선생님께서 퇴사해가지고 시간적인 여유가 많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은 <laughs> 시간적인 여유가 더, 왜냐면은 계속 하고 싶은 걸 못 하시고 선생님 엄청 바쁘시다고 제가 자꾸만 여쭤보는 것도 지치신 것 같다고 얼굴이 지쳐 보이신다고 막 그런 거에 대해서도 선생님도 저랑 비슷한 것 같아요. 선생님도
맞아요, 맞아요. 선생님하고 뭐 다를 바가 없습니다.
생각도 많으시고 막 이러시니까
네. 아, 그럼요. 저도 누구에 뒤지지 않을 만큼 고민도 많고 생각이 많죠.
저 저 같은 교육생분들도 매일 뭐 여쭤보려고 전화 드리시고 뭐 물어보려고 그러는 것도 있을 거고, 책도 쓰셔야 되고 교육도 하셔야 되고 경매 입찰도 <laughs> 하셔야 되고.
그러니까 입찰에 대해서 자꾸 이것까지 또 하면은 <laughs> 더 바빠지는 거잖아요.
맞아요. 뭐 저 같은 사람들 SNS 보내가지고 선생님 이 물건 어때요? 막 이런 분이 저 하나만, 저도 자주 그러는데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실 테고, 좀 점점 나이 들면서 여유를 찾고 싶은데.
아니 뭐 선생님은 뭐 선생님이 말씀하신 부분에 공감이 되고, 항상 노력하는 생각이 뭐냐면요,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던 적이 있었잖아요, 선생님. 그 병원에 누워 계실 때.
아, 맞아요. 맞아요.
저도 어쩌면 책 계약하고 난 다음에 이제 할 게 없었거든요. 선생님 누워 계실 때 거의 뭐 하는 게 없어, 그냥 누워만 계셨던 거니까.
없었죠. 네네네.
다리를 다치셨을 때 그때 되게 괴롭지 않았어요?
아, 너무 한심했어요. 제가 한심하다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
맞아요. 그 느낌 알아요, 저도. 내가 굉장히 세상에 필요 없는 존재 같다는 생각 되게 많이 들잖아요.
그래서 그 계기로 그 와중에 선생님 알게 돼가지고 선생님 교육 받게 된 계기가 아파서 움직이지 못하는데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가지고 선생님 영상 보다가 그냥 교육 그냥 문의 드렸던 거라고 그렇게 그때 말씀드린 것 같아요.
네. 맞아, 맞아.
맞아요.
근데 처음 오셨을 때 지팡이를 짚고 이렇게 <laughs> 오셨던 게 또 기억이 나네요.
아, 맞습니다.
근데 그 말씀 왜 드렸냐면 항상 중도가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바쁜 것도 좋지 않은데 너무 한가로운 것도 좋지 않다고 생각해요. 회사 다닐 때는 항상 너무 바쁘니까 한가로운 것만 생각하면서 달려왔었는데 막상 그 상황이 나한테 눈앞에 다가오니까 너무 괴로웠던 것 같아요. 몸은 되게 편하죠. 저도 편하게 쉬면 되니까. 근데 마음이 너무 힘든 거예요.
생각도 많아지고 불편하고 불편한 게 되게 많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인생에 있어서 선생님도 40대 중반, 저도 그때 한 30대 중반 제일 열심히 막 뛰어다닐 나이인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30대, 40대.
네,
근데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쓸모없는 인간인가? 이 생각 되게 많이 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때 느낀 게, 아, 삶이 나를 구속하는 게 있어야지 자유의 소중함을 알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지금도 일부분 바쁜 부분이 있는데 일부분 또 여유로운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여유로운 부분에서 예전보단 적은 시간일 수도 있는데 그거를 값지게 그리고 감사하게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지금 선생님하고 대화하는 이 영상을 찍는 거 덕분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처음 책을 쓸 때는 매일 하루 종일 그 책만 썼었는데 두 번째 책을 쓰면서는 두세 달 동안은 못했어요, 아예. 그러니까 마음이 되게 불편했는데 요새는 정신을 차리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 이거 똑같은 것 같아요, 선생님이랑. 저한테 맞는 페이스로 그때 상황이랑 지금 외부적인 상황이랑 사실 똑같이 할 수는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도 어쩌면 욕심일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뭐 한편으로는 내가 굳이 수업하는 거랑 뭐 이렇게 영상 찍고 선생님이랑 얘기하는 게 만족스러운 부분이 저 굉장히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굳이 내가 책을 쓰는 것 때문에 다 놓기는 저 안에서도 무리하는 부분일 수도 있거든요. 그럼 그것도 유지하면서 차라리 입찰에 대해서는 그냥 좀 천천히 가지 뭐. 난 어차피 한 채 더 받는 게 그렇게 의미가 없는데 라고 저도 자꾸 이 길에 맞춰서 바꿔가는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인생의 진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선생님도 뭐 저보다 형님이시긴 하지만 선생님도 성장하는 거라고 생각하고 우리는 죽을 때까지 성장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선생님도 요새 많이 배우고 계시잖아요.
네, 엄청 배우고 있어요.
제일 좋은 방법은 한번 글을 한번 일기도 한번 써보고 그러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좀 해요.
생각은 있는데 참 그 예전에도 한번 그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네.
근데 이 실천이 되게 시작하는 게 되게 어렵더라고요. 머릿속에 생각만 하고 실천을 안 하니까. 선생님 그때 책도 다 아직 못 읽었어요. 저번에 머리맡에 있는 것도 아직도. 선생님 말씀 듣고 또 한번 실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그래요. 내가 그 길로 접어들었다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원래 책이랑은 선생님이랑 아예 관계없는 삶을 사셨던 분이잖아요.
아니야, 맞아요.
<laughs> 근데 이제 책이랑 좀 가까워진 건 맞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뭐 책이 이상적이다라고 저는 얘기하고 싶진 않아요. 선생님이 생각하는 게, 아, 그래도 내가 책의 필요성에 대해서 느끼신 거라면 작년에 선생님이랑 지금의 선생님이랑 책이랑 가까운 건 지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한 번도 안 읽었죠. 많이 틀려졌죠.
그러면 선생님은 나아진 거 아닌가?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방향으로 온 거 아닌가? 그럼 발전하고 성장한 거 아닌가? 그게 빨리 지금 그 책도 다 읽었어야 되고 뭐 한 30권, 100권을 읽었어야지만 내가 나아진 건가? 그건 아닐 수도 있잖아요. 우리는 항상 이 속도에 대해서 예민한 것 같아요. 아까 입찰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 아, 이거 내 생각대로 빨리 좀 됐으면 좋겠는데 속도를 좀 늦추고 멀리 한번 바라본다면, 선생님 이 책 또한 55년 남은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행동이 이제 바뀌신 거니까 이제부터는 선생님 삶의 방향이 멀리 나아간다면 달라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노력해 보겠습니다.
지금처럼 하시면 돼요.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 이미 충분히 잘 하고 계신다고 생각해요.
네네네. 네네네.
입찰도 지금보다 약간만 낮추면 되는 거고, 최근 입찰을 낮춘 만큼 뭐 0.5 정도만 높여도 되지 않을까. 아, 그것도 생각이 나네요. 선생님, 요 집이 주문을 좀 걸어 놨었는데 선생님이 계속 폐차를 하고 있을 때 이 영상에 출연하시면 낙찰이 꼭 될 거다라고 말씀을 제가 드렸었는데,
아, 맞습니다. 그 얘기 하시고 일주일 때 된 것 같은데요.
여기서도 주문을 하나 걸어 놓으면 선생님한테도 동기부여가 좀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선생님이 2호점에서 다음에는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저는 또 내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작가 반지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